넷플릭스 애니메이션 영화 케이팝 데몬 헌터스의 오에스티가 미국 빌보드 메인 싱글 차트 핫백 일 위에 올랐습니다. 현지 시간 십일일 빌보드가 홈페이지에 게재한 십육일자 빌보드 핫백 톱텐 예고 기사에 따르면 케이팝 데몬 헌터스 오에스티인 가상 걸그룹 헌트릭스의 골든은 지난주보다 한 계단 뛰어 장기간 왕좌를 지키던 미국 팝스타 알렉스 워런의 Ordinary를 제치고 핫백 정상을 차지했습니다. 앞서 영국 오피셜 싱글 차트 톱백에서 가수 싸이의 강남스타일 이후 K팝으로는 십삼 년 만에 일 위를 차지한 골든은 세계 양대 팝 차트의 싱글 차트 모두 정상을 차지하는 기염을 토했습니다. 핫백의 발매 직후 팔십일 위로 진입한 뒤 이십삼 위, 육 위, 사 위, 이 위라는 역주행을 거쳐 칠 주차에 마침내 일 위에 올랐습니다. 골든은 K팝으로는 이 년 만에 정상에 오른 곡이자 아홉 번째 핫백 일 위 곡인데요. 그간 핫백 K팝 일 위 자리는 방탄소년단과 이 팀에 속한 솔로들의 자리였습니다. 앞서 방탄소년단은 이천이십 년 자체 첫 영어곡인 다이너마이트로 핫백에서 한국 아티스트 작품 최초 일 위를 기록한 바 있습니다. 특히 골든은 K팝 여성 가수가 부른 노래로는 처음 일 위를 차지했는데요. 신드롬을 일으킨 블랙핑크 로제와 미국 팝스타 브루노마스가 협업한 아파트의 핫백 최고 성적은 삼 위로 이전까지 K팝 여성 가수 핫백 최고 순위였습니다. 또한 애니메이션 속 가상 보이그룹 사자보이즈의 Your Idol은 지난주 구 위에서 한 계단 뛰어올라 이번 주 핫백 팔 위에 자리하고 있습니다.